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중국과 러시아가 세계 경제의 중심을 동방으로 이동시키겠다고 선언하며 브라질, 남아공, 사우디아라비아 등 브릭스 국가들을 포섭하려 한다. 그러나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과 비밀리에 협력하며 석유 공급을 차단한다. 이란은 반발하며 호르무즈 해협 봉쇄를 선언하고 이제 세계는 반서방 블록과 서방연합 두 개의 진영으로 갈라졌다. 반서방 블록의 주요국은 중국, 러시아, 이란, 터키, 북한이 있다. 반서방 블록 국가들의 대응이다. 중국, 대만 점령 작전, 남중국해 완전 장악, 러시아, 동유럽 및 북극권 확장, 이란, 중동 내 친서방 국가 테러전 확대, 터키, 나토 탈퇴 후 러시아와 협력, 지중해 장악 시도, 북한, 한국을 향한 도발 증가, 디엠지 인근 병력 재배치. 서방연합의 주요국은 미국, 나토, 일본, 한국, 캐나다, 멕시코가 있다. 서방연합 국가들의 대응이다. 미국, 태평양 및 북극 요충지 방어, 대만 지원, 나토, 동유럽에서 러시아 견제, 일본, 방위력 증강, 미군과 공동작전, 한국, 핵무장론 대두, 전술핵 배치 논의, 비상계엄령 선포, 캐나다, 미국과 공동방어체제 구축, 멕시코, 중남미 친중국 세력 견제, 전쟁의 절정, 한국의 선택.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 일 러시아가 폴란드 국경에서 전술 핵무기 실험을 감행하며 긴장은 극에 달한다. 이에 맞서 미국은 괌과 일본의 핵탄두를 탑재한 비 이십일 폭격기를 배치한다. 한국 정부가 전쟁 위기 상황을 이유로 비상계엄령을 선포하자 일부 시민들은 해외로 탈출을 시도했다. 동시에 군 동원령이 발효되며 예비군 소집이 시작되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중국이 대만을 완전히 봉쇄하자 미군과의 직접적인 해전으로 이어졌다. 미국의 핵잠수함 유에스에스 콜롬비아가 중국 항모를 공격하며 중국은 극초음속 미사일로 일본 오키나와 미군 기지를 타격한다. 북한은 이 기회를 틈타 디엠지에서 국지 도발을 감행하고 청주 공군기지를 타격 시도했다. 이러한 북한의 대응에 한국은 즉각 전군 동원령을 발령 후 공군 전투기를 출격했고 사드 시스템을 가동해 북한의 미사일을 요격한 후 한강 이북 지역 일부 지역 주민에게 대피령을 선포했다. 이제 핵전쟁이 현실이 될 위기에 놓였다. 결말, 전쟁의 끝, 새로운 세계 질서. 이천이십칠 년 이월 십오 일 세계가 핵전쟁 직전까지 가자 미국과 중국은 스위스 제네바에서 긴급 평화 협상을 시작한다.
전쟁으로 인해 경제는 붕괴하고 전 세계 지디피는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 국제사회는 새로운 냉전체제로 재편된다. 냉전체제 이후 한국은 전쟁 중 북한의 국지 도발이 있었으나 완전한 전면전은 피했고 한국 내에서 이제는 핵을 가져야 한다 는 핵무장 주장이 완전히 힘을 얻었다. 한국의 무역 의존도가 높아 중국과의 경제적 단절로 인해 성장률이 급감하는 치명적 경제적 타격을 입게 되고 미군은 한국 주둔을 유지하지만 한국은 점점 독립적인 군사 정책을 추진하게 된다. 이천이십칠 년 삼월 이일 미국과 중국은 신냉전 시대를 공식 선언하며 세계는 다시 양극체제로 재편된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이번엔 단순한 냉전이 아니다. 언제든 다시 전쟁이 터질 수 있다.